열 o 다열 e 다열 t 다열 e 다열 h 다열 d 다열 y 다열 r 다열 o 다 the other day, 이 o u r 열 not the o t h 난왜 이렇게 열이 많은 걸까? <laughs> 어, 너는 도대체 몸이 어떻게 됐길래? 어? 봐봐. 아, 어, 깜짝이야. 이게 뭐야? <laughs> 엄마. 잘큰 열이 왜 그렇게 았는지 이제 알았어. 보일러 대성 셀틱 S클래스